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첫 플스 스위치 신작 소개에 이어서 PC 신작 게임들을 한번 쭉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에는 플스와 스위치로 출시되었던 대작 게임들이 PC로 이식되는 타이틀이 많아서 더욱 큰 기대가 됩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2022년 1월 시작부터 우리에게 꿀잼을 선사해줄지 한번 신나게 보러 가보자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2022년 1월 새해 첫 신작 게임은 바로 위어드 웨스트입니다. 서부 액션 다크 판타지 RPG 게임으로 보안관과 총잡이들이 게임 속 캐릭터로 등장하는데요. 기묘한 생명체들과 함께 살아가는 위어드 웨스트라는 환상의 세계 속에서 여러분은 주인공 5명 중 1명의 이야기 속을 탐험해 나가시게 됩니다. 이들의 이야기 속에서 어떠한 작은 사소한 결정이라도 모든 것이 다 여러분들 손에서 선택되어지고 그 선택에 따라 게임 속 모든 세계관이 뒤바뀌게 되는데요. 뭔가 트레일러 속의 그래픽적 색감이 서부 RPG 느낌이 물씬 나는 게 어떻게 출시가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위어드 웨스트는 1월 12일에 PC, 플스4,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영웅전설 벽의 궤적 카이입니다. 기존 플스4로 출시되었던 영전 벽의 궤적이 이번에 PC로 이식되어서 새롭게 출시가 되네요. 게임은 기존 작들과 마찬가지로 턴제 RPG 장르이며 특무지원과에 들어온 퀘스트들을 해결하며 메인 스토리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영전 시리즈는 세계관 자체가 워낙 방대하고 또한 모든 스토리가 이어져 있어서 완벽하게 스토리를 이해하시고 싶으시다면 하늘의 궤적과 제로의 궤적부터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이거 시리즈들이 워낙 방대해서 덜덜덜. 영웅전설 벽의 궤적 카이는 2022년 1월 13일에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어찌 보면 많은 분들이 굉장히 기대하고 계신 타이틀 같은데요. 바로 스위치 전용으로 출시되었던 갓겜 중 하나인 몬스터헌터 라이즈입니다. 몬스터헌터 월드와 마찬가지로 몬스터를 때려잡아서 족치면 되는 게임으로 게임의 전체적인 테마는 일본풍의 느낌이 물씬 풍기며 거점과 헌터에는 닌자의 느낌을, 몬스터와 환경생물엔 요괴의 느낌을 녹여냈다고 하네요. 특히 스위치에서는 30프레임으로 구동되는 게임이 PC에서는 4K 60프레임으로 구동이 가능해서 훨씬 더 기대가 됩니다. 근데 체험판에서는 특정 그래픽카드의 경우에 프레임 드랍이 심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이 제대로 수정이 되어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몬스터헌터 라이즈는 1월 13일에 PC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잊지마 어른이 되어도 입니다. 우리의 어릴 적 향수를 물씬 풍기게 해주는 시네마틱 어드벤처 게임으로 여러분은 소년 미나토의 불가사의한 여름날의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게 되네요. 여러분은 아버지가 남겨놓은 수수께끼의 단서인 7대 불가사의의 노트에 이끌려 어머니와 아버지가 처음 만났던 33년 전의 1980년대 그 세계로 타임워프를 하게 됩니다. 그 속에서 가족을 잃어버린 미래를 바꾸기 위해 다양한 수수께끼를 풀어나가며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은 기존 앱 버전으로 출시되었던 게임으로 이번에 스팀으로 출시가 되며 앱 버전의 엔딩 이후의 스토리인 후일담 에피소드가 포함되어 있으며 또한 새로운 컬렉션 아이템이 추가된 완전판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잊지마 어른이 되어도는 1월 13일에 PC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 게임은 더 아나크루시스입니다. 이 게임은 거대한 우주선 속에서 펼쳐지는 4인 협동 1인칭 슈팅 게임으로 무한으로 재생되는 외계인 무리와의 전투를 펼쳐나가는 게임이네요. 먼 미래의 인류는 은하계의 변두리에서 살게 되고 여러분은 인류를 침공하는 외계인 무리를 막아나가기 위해 이 가능성이라고는 1도 없는 생존 싸움에서 피 튀기는 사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총질할 만한 게임을 찾으신다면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더 아나크루시스는 1월 14일에 PC, 엑시엑, 엑시스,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와! 이 게임이 드디어 PC로 출시가 되네요. 야호! 바로 갓겜 of the 갓겜 갓 오브 워입니다. 저는 플스로 이미 엔딩을 본 타이틀로 말이 필요 없는 초갓겜인데요. 정말 무조건 무조건 해보시길 강추드리겠습니다. 전작인 갓 오브 1, 2, 3에서 그리스 신들 다 때려잡고 난 크레토스가 이번엔 북유럽 신화에 등장을 하네요. 스토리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 요툰하임의 꼭대기에 크레토스의 아내인 페이의 유해를 뿌리기 위해 아들과 함께 모험을 하는 내용으로 그래픽, 타격감, 전투, 스토리, BGM 등 모든 면에서 최고의 게임이니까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PC에서는 얼마나 그래픽이 쩔어버릴지 기대가 되네요. 갓 오브 워는 1월 15일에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북유럽 신들 조지러 가자! 다음 신작 게임은 블랙 윈드입니다. Top-down view로 펼쳐지는 SF 액션 게임으로 여러분은 외계인을 침공하던 도중 우주선이 격추당하게 되고 정신을 차리고 주위를 둘러보니 잉? 뜬금없이 군용 프로토타입인 배틀프레임 아머에 갇혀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네요. 외계 행성 속에서 살아남아 실종된 아버지를 찾기 위해 여러분은 배틀프레임 아머를 구동하는 방법을 찾아내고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든든한 친구 드론과 함께 외계 행성의 적들에 맞서 싸워나가게 되네요. 특히 로컬 2인 플레이가 가능해서 드론 and 배틀프레임으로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더욱더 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한글 지원이 안 되는데 게임 특성상 한글이 크게 중요할 것 같지는 않네요. 블랙윈드는 2022년 1월 20일에 PC, 플스5, 플스4, 스위치, 엑시엑, 엑시스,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윈드제머스2입니다. 여러분 어렸을 적 윈드제머스 기억나시나요? 이거 오락실에서도 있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오지오로 친구들이랑 같이 즐겼었던 기억이 나는 게임입니다. 어디서 많이 봤던 느낌이 나죠? 에? 무려 25년 만에 새롭게 출시되는 속편으로 플라잉 디스크를 상대편 골문에 던져서 골인시키면 되네요. Slap shot, drop shot, 점프, 스매시 다양한 필살기 등을 사용하며 상대방 골문에 디스크를 박아 넣으러 가봅시다. 윈드제머스2는 1월 20일에 PC, 플스5, 플스4, 스위치, 엑시엑, 엑시스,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 게임은 이스9 몬스트룸 녹스입니다. 와우, 이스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인데요. 드디어 PC 한글판이 정식으로 출시가 됩니다. 야토! 이번 이스9에서는 semi open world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요. 우리의 주인공 아돌 크리스틴이 수수께끼 여자로부터 저주를 받아 괴물을 퇴치할 수 있는 강력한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여러분은 게임의 주무대인 발두크라는 감옥 도시에서 탈출하기 위해 5명의 괴물과 동맹을 맺고 그림왈드 녹스를 막아내기 위한 여행을 떠나게 되네요.
There's something here that's more powerful than anything we've seen so far.
특히 스팀판에서는 다른 플랫폼에서 배포되었던 의상 및 추가 아이템들이 포함된다고 하니까 더욱더 꿀인 것 같습니다. 이스9 몬스트룸 녹스는 1월 29일에 PC, 스위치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 게임은 레인보우 식스 익스트랙션입니다. 드디어 레시기 시리즈가 컴백스를 밟아버리는군요. 정체불명의 외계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 너무나도 혼란스러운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기존 시리즈가 PVP 중점이었던 것과 달리 이번 타이틀에서는 PvE 협동 모드가 메인이 되어 출시가 됩니다. 최대 3명의 플레이어가 각자 고유한 도구 및 능력을 지닌 레인보우 식스 분대원을 선택해 최강의 분대를 만들어 외계의 위협에 맞서 싸워나가시면 되는데요. 일단 유비소프트 형님들이 트레일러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뽑아서 게임 엄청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출시 후 반응을 살짝 보고 구매를 고민해봐야겠습니다. 레인보우 식스 익스트랙션은 1월 21일에 PC, PS5, PS4, 엑시엑, 엑시스, 엑스박스 원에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 게임은 건볼트 크로니클 루미너스 어벤져 X2입니다. 액션 게임으로 유명한 건볼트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화려하고 스피디하며 스타일리시한 전투로 이목을 끌었던 루미너스 어벤져 X1의 정식 후속작이네요. 이번 작품에서는 1편보다 더욱 뛰어난 액션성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1편과 스토리 자체가 이어지지도 않으며 또한 주인공 역시 건볼트 시리즈의 또 다른 주인공 아큐라가 등장해서 1편을 굳이 안 해보셨더라도 바로 2편으로 넘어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작부터 상당히 재밌다는 평가가 많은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요런 횡스크롤 액션 좋아하신다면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건볼트 크로니클 루미너스 어벤져 X2는 2022년 1월 27일에 PC, PS4, 스위치, 엑시엑, 엑시스, 엑스박스 원에서 발매될 예정입니다.
目的地への誘導 を開始する。
다음 신작 게임은 코겐 오토리 코하쿠와 시간의 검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건볼트 크로니클과 마찬가지로 2D 횡스크롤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죽음을 맞이한 순간 끊임없이 시간을 되돌리고 앞을 가로막는 적들을 썰어나가며 게임을 진행해 나가시면 되네요. 여러분은 코하쿠라는 한 소녀가 되어 엑시브레이커라는 말을 할 줄 아는 괴상한 검과 함께 지금은 무너져버린 코하쿠의 마을도시, 즉 코겐의 심장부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アーカーシャは初期化中にアノマリーを発見 した。
앞서 소개해드렸던 루미너스 어벤져 X2와 콜라보가 성사되어 X2의 주인공 아큐라가 이번 타이틀의 DLC playable 캐릭터로
我々の 目的は、この施設の最深 部にある装置の 破壊だ。
アーカー シャはアーカー シャ。
참전할 예정이고 또한 X2에서는 코겐의 주인공 코하쿠가 보스로 출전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この世 界を認識 し、記憶する 存在。
코겐 오토리 코하쿠와 시간의 검은 2022년 1월 27일에 PC, PS4, 스위치, 엑시엑, 엑시스, 엑스박스 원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お願い。私は誰も死ん でほしくないんだ。
자, 2022년 1월 PC 신작 마지막 게임은 바로 원더러입니다. VR 전용으로 출시되는 게임으로 방탈출 스타일을 가미한 퍼즐, 그리고 다양한 촉각을 이용한 상호작용 및 액션 아케이드의 시퀀스가 조화되어진 시간여행 게임이네요. 여러분은 자연에게 점령당해버린 대체 시간대를 배경으로 역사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 긴 여정에 뛰어든 영웅이 되어 할아버지의 잃어버린 아파트와 그 안에 숨겨진 유물에 대해 다양한 수색을 시작하게 됩니다. 역사 속의 다양한 탐험가, 존경받는 투자자, 그리고 용감한 정복자를 포함해 다수의 유명 캐릭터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테슬라의 연구실을 방문하여 그의 발전기 실험을 도와주거나 인간이 달에 처음 도착한 1969년 역사적인 날을 경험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과연 VR로 구성되는 신나는 게임 속 과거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네요. 원더러는 1월 28일에 PSVR, PC 오큘러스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2022년 1월 PC로 출시된 신작 게임들을 한번 쫙 둘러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게임들이 있으신가요? 개인적으로 갓 오브 워 그리고 몬헌 라이즈 두 개만 해도 이미 PC 신작은 작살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미 플스나 스위치로 즐겨보신 분들은 새롭게 즐길만한 타이틀들이 아쉬운 부분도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이제 2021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들 마무리 잘하시고 저는 2022년도에도 파이팅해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뼈뼈.